Hello everyone, I'm Sun Park. 뉴스로 보는 영단어. 자, 여러분은 단어를 어떻게 외우시나요? 단어장으로 외우시나요? 저는 영어 단어를 그렇게 외우면 기억에 잘 안 남더라고요. 저는 문장으로 외워야지 기억에 잘 남더라고요. 짤막한 뉴스 기사를 통해서 영어 단어를 한번 외워보기로 해요. 오늘의 기사는 May twenty-seventh, twenty twenty 엠비씨 뉴스에서 나온 기사예요. Hundreds of people gathered in Minneapolis on Tuesday night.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미니애폴리스의 화요일 밤에. 미니애폴리스는 미국 미네소타주 남동부에 있는 도시 이름이에요. To decry the in-custody death of George Floyd. 여기서 decry 나오네요. 공공연히 비난하기 위해 구금되어 죽은 사람, 그러니까 조지 플로이드의 구금되어 죽은 사망 사건을 비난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였대요. Which led to the firing of four officers. 자, 그것은 초래했는데요. 네 명의 경찰관들을 해고시키는 것을 초래했습니다. Emotion and tension ran high. 감정과 텐션, 긴장감이 치솟았습니다. As demonstrations became unruly. Demonstrations 하면 시위나 항의를 말하겠죠. 시위가 unruly, 통제가 힘든, 다루기 힘든 상황이 되었을 때 감정과 긴장감이 치솟았대요. With windows damaged, 창문이 부서지고 graffiti sprayed, 물감 스프레이로 벽에 막 뿌려서 어, 글을 쓰거나 글자를 쓰는 걸 말하겠죠. And a police car vandalized, 경찰차가 파손이 되었어요. Officers in riot gear, riot는 폭동을 말하죠. 그래서 폭동 진압용 복을 입은 경찰관들이 confronted protesters, confront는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Protesters, 시위자들과 and fired tear gas, tear gas는 최루탄 가스를 말해요. 그리고 최루탄 가스를 쏘았습니다. Floyd was pinned to the ground. Pin은 꼼짝 못하게 하다 이 뜻이에요. 땅바닥에 꼼짝 못하게 붙들렸습니다. By an officer, 경찰관에 의해서 who put his knee on Floyd's neck. 경찰관이 그의 무릎을 플로이드의 목 위에 놓고, 그러니까 누르고 for about eight minutes, 대략 팔 분 동안 in an incident, 그 사건 속에서 that was captured on video. 자, 비디오가 그것이 캡처하고 있대요. Please, please, please. 제발, 제발, 제발. I can't breathe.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라고 플로이드라고 말했네요. Who was black, begged the white officer. 자, 그는 흑인이었고요. 그 백인 경찰에게 간절하게 애걸했다는 거죠. 제발, 제발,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My stomach hurts. 배가 아파요. He said. 말했죠. My neck hurts. 목이 아파요. Please, please, I can't breathe.
여러분은 이 기사를 보고 어떻게 느끼셨어요? 제 외국인 선생님 흑인분이시거든요. 이 기사를 보고 되게 덤덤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오히려 분노해가지고 그분은 그런 일이 자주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덤덤하게 얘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상태에서 어, 흑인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Study a lot, learn a lot, and go forward. 지식이든 기술이든 많이 배우셔서 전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상태를 극복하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뉴스 기사에서 단어를 외우시면 기억에 훨씬 더 잘 남는다는 걸 체득하게 되실 거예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Have a nice day. See you next time. Bye.